급변하는 미래 사회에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역량은 무엇일까요? 변화를 인지하고 발빠르게 대응하는 자세가 곧 미래 교육을 준비하는 시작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따뜻한 사람, 새롭게 생각하는 창의적인 사람, 주도적으로 미래를 열어가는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2023년 제주교육은 올바른 인성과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미래교육을 펼쳐나가고자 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소통하는 인성은 미래를 살아가는 데 있어 더욱 필요한 덕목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이웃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민주시민의 자질과 소양을 함양해 나가겠습니다. 자연과 문화, 예술을 사랑하는 감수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기본이 바로 서는 인성교육이 필요하기에 건강하고 성숙한 삶의 토대를 만드는 민주시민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아울러 지식, 의사소통 능력, 갈등 해결 능력을 길러 인성교육 핵심 가치 덕목인 효, 예, 정직, 책임, 존중, 배려, 협동을 갖춘 민주시민으로 양성시키고자 합니다. 미래사회는 학생들이 평생학습자로서 여러 상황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이 주도적으로 학습을 해나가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생들 스스로 가고 싶은 학교와 배우고 싶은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학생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교수 학습 방법과 평가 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 마음껏 꿈과 끼를 발휘할 수 있는 진로교육을 내실화하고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핵심 역량을 갖춘 인재 육성을 위하여 맞춤형 교육을 추진하겠습니다. 미래 핵심 기술 역량을 갖춘 디지털 인재 육성은 미래 사회를 대비하는 원천입니다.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교육 기반을 조성하고 학생들이 올바르게 스마트 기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정보통신 윤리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고 존중받는 학교 문화를 만드는 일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 환경 속에서 자신을 사랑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학교 문화를 조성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생명 존중 교육, 아동학대 방지 교육, 학교폭력 예방 교육, 공기질 관리 등을 통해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한 교육 환경을 꾸리겠습니다. 학습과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소외되는 학생이 없도록 모두에게 균등한 교육의 기회를 보장하겠습니다. 학생 맞춤형 지원 체계를 통해 학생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고 진로와 진학을 위한 학부모의 부담을 덜어드려 학생이 행복하고 학부모가 감동하는 교육 복지를 이뤄나가겠습니다.
모든 교육 주체가 서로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의사소통 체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청년 문화를 확산해 나가 공직윤리를 실천하는 깨끗하고 투명한 교육행정이 제주교육에 뿌리내리게 하겠습니다. 아울러 지역 특성에 맞는 학교의 자율적 운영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학교의 자율과 자치를 최대한 보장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은 학생들의 올바르고 조화로운 인성과 역량을 키워내어 다양한 꿈을 실현해 나갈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 나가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2023년 제주교육의 핵심은 공감하고 소통하는 인성교육, 성장을 더하는 학력 향상교육, 가능성을 높이는 정보교육 세 가지입니다. 올바른 인성, 생각하는 힘, 제주 미래교육, 제주교육이 새롭게 나가야 할 방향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새로운 제주교육의 길이 열립니다.